네, 안녕하세요. 한쌤입니다. 오늘은 11월 5일, 벌써 5일이네요. 2021년도 거의 끝나가는구나. 네, 11월 5일 오전 5시 30분입니다. 요즘 생활 리듬이 엉망이라서 막 저녁에 와서 자고 새벽에 깨고 차트 보다가 유튜브 보다가 뉴스 보다가 이러고 엉망진창이네요. 휴. 뉴스는 뭐 딱히 그렇게 볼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일전 뭐 이더리움 최고 어쩌고 저쩌고. 네, 이더리움 가능성 있죠. 네, 가능성 있지만 여러분들에게는 좀 저렴한 가격에 좀 잘 좋은 시기에 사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coughs> 이더리움 아직까지도 강세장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차트 보실 때는 원칙을 잘 지키시는 게 좋습니다. 더 가더라도 사야 될 포인트가 있고요. 더 사지 말아야 될 포인트가 있어요. 이 모습 좋죠. 더 갈 것 같아요. 뭐 좀 흔들리더라도 충분히 더 갈 것 같지만 이 구간에서 제가 사라고 말씀드린 100만원대, 그런데 100만원대를 오지 않았어요. 당시에. 그죠? 비트코인과 더불어서 같이 비트코인 타점에 맞춰서 이더리움 잡으셨으면 또 많은 수익, 또 2배 가까운 수익 가져가셨겠죠. 불과 몇 달 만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차트가 이렇게 누워있을 때, 이런 모습일 때, 이렇게 나중에 운이 좋으면 이제 여기서 대박이 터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coughs> 확률 자체가 이쪽이 더 높아요. 하지만 사람들은 여기에 뛰어든다는 거예요. 뭐 리딩방 이런 데 가셔서 막 물리시는, 뭐 오늘 또 식사를 하다가 뭐 주식 리딩 받는 것 같은 아저씨들이 막 대화를 하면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그냥 옆에서 한마디 해주려다가 참았는데요. 여러분들 이 모습이 좋은 거예요. 이렇게 이게 출발해서 이 기다리는 게 뭐 기회비용이니 뭐 시간적 손실이 이런 말 하시는데요. 여기서 잡아서 노동하는 것도 시간적 손실이에요. 똑같은 거거든. 여러분들이 전업 투자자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 관점에서 아직까지도 상당수 알트코인은 갈 길이 많다. 우리 캐시도 지금 많이 올랐죠? 많이 반등했네. 그죠? 그래서 BTS 차트를 계속 보고 계시다가 비트의 눌림목마다 알트코인을 잡으시면 쏠쏠한 수익은 계속 노려보실 수 있을 것이다. 일정의 반등과 이제 어느 정도 상승이 일어나게 된다면 계산을 일부 청산하시고, 너무 풀 베팅해서 풀 시드로 가져가지 마시고 일부 청산하시고 저점에 적당히 로스 세팅을 해둬라. 이 말씀은 계속 지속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오미세고 제가 추천을 여기서 했었나요? 와, 오미세고 엄청나게 올랐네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진짜 어느 정도 이쪽에서 어느 정도 세팅을 하고 팔고 반 정도 남은 걸 계속 들고 가시는 겁니다. 여기 손절을 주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다 팔고 다시 합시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릴 때가 있을 거예요. 그때 다 팔고 다시 하셔도 돼요. 얼마나 편해요. 그죠? 네, 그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다 팔 시기는 아니고요. 계속 그런 식으로 진행하시고, 비트도 아주 저 생각에는 아마 여기서 횡보를 치다가 위쪽을 한번 바라볼 가능성이 일단 높아 보이기는 해요. 높아 보이기는 한데, 어쨌든 뭐 장기적으로도 요 자리가 오게 된다면 한번 또 배팅을 해보시면 좋겠고, 그죠? 단기적으로 또 어디나 배팅 해보시면 좋겠고, 지금 뭐 이런 모습에서는 뭐 당장 뭔가 하기는 그래요. 타점적으로. 그렇죠? 저희가 잡아드렸던 타점이 요때였죠? 요때였고, 요 정도? 7200 라인이었나요? 그죠? 최근에 7200 라인. 요도 잡아드렸던 것 같아요. 7200, 그쵸? 그리고 이제 6800 정도가 지금 남아 있습니다. 6800에서 6600 사이가 남아 있긴 한데, 요번 턴이 내려온다면 한번 잡아보시고요. 지금은 뭐 여기서 뭐 딱히 뭔가 액션을 취하기는 애매한 그런 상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clears throat> 퀀텀 요 자리 나왔네요. 그죠? 18,000원 포인트 줬으니까 퀀텀 이제 추매는 하시면 안 됩니다. 퀀텀 잡으신 분들 여기 손절가 주셔야 되고, 이제는 빠지면 안 되거든요. 위로 가줘야 되는 상식이기 때문에 그 정도 말씀을 드리겠고, 그래서 제가 22,000원대 퀀텀을 제가 팔아라 라는 리딩을 했던 걸 보여드렸었나요? 그죠? 이 자리에서 아마 공개방송에서 리뷰를 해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랑 여기서 잡고 여기서 털었었어야 됐을까? 그죠? 그 다음에 요 정도 자리에서 한번 잡아보세요. 이제는 가야 돼요. 이제는 퀀텀이라는 종목 이제 출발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마 17,800원 정도의 손절가를 주고 지금 슥슥슥 한번 담아보시는 정도 조금 기다리시면 되겠죠. 뭐 손절이 나가면 뭐 나갔다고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뭐 니 말 듣고 했는데 손절 나갔다 이거 어떡하느냐라고 해주시면 제가 또 수습을 해드릴 수 있을 만큼 해드릴 거고요. 뭐 밑도 끝도 없이 막 풀매수 해가지고 손절 안 나고 물렸는데 네가 여기서 사라 그래서 샀는데 지금 15,000원이 됐다 어떡할 거냐 책임져라 이러면 저는 할 말 없습니다. 손절이 나가야 그 다음 대응이 되는 거거든. 그리고 나간 그 즉시 대응책을 짜야 돼요. 그 순간순간에. 오케이? 네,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은 뭐 딱히 드릴 말씀이 별로 없어요. 차트를 계속 틈틈이 보고는 있는데 리플도 뭐 움직일 때가 됐다는 말씀 드렸었던 것 같고, 제가 이런 종목들 계속 추천을 드렸던 것 같고, 추천이란다. 이게 예전에 오래됐죠, 그죠? 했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잡주들 많이 움직일 거다는 말씀도 예전에 드렸던 것 같고, 지금 뭐 몇 달 전부터 비트 타짜에 맞게 alt를 모아라고 했는데 alt들이 상당수 상당히 많이 움직였네. 엔진은 뭐 말을 말할 것도 없고, 그렇죠. 이웃은 느리게 갈 거다라는 말씀 계속 드려오고 있고, 그 다음에 그렇죠. 앵커 한번 해먹고 다음 앵커 나중에 요 정도 오면 한번 잡아보세요. 요 정도. <coughs> 이 정도는 차트는 이 차트 모습을 보고 이 정도는 가격은 정말 여러분들이 체크하세요. 그 정도는 공부하세요. 이 정도라고 하니까 이 금액을 말 안 해준다고 싫어하시는 분 계시는데, 이 차트 모양 보면 이 정도면 대충 가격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 저점, 이 고점, 이 모습, 이 정도 한 140원에서 130원, 125원 사이 정도 되겠구나. 난 어떻게 하지? 그 정도 판단을 하셔야죠. 그죠? 옛날에 이렇게 한 이 정도 하니까 금액을 말해달라 이러더라고. 그대로 풀려다가 참았네. 양심이 없는 거잖아, 그거는. 그죠? 제가 제일 싫어하는 족속들이 날로 먹으려는 족속들입니다. 날로 먹는 건 회죠.
BTC 차트 좀 보러 갑시다. 오늘은 조금 좋지 않아서 빠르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나스닥은 이제 17,000포인트 거의 다 도달해 가네요. 그죠? 나스닥은 17,000포인트 도달해 갑니다. <clears throat> 나스닥을 왜 자꾸 말씀드리냐면 나스닥이 전 세계 경기의 지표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죠? 17,000포인트 도달해 가는데 지금도 숏각 보시면 안 됩니다. 이 각도일 때는 숏각 보시면 안 되고, 얘가 깨질 때 숏각을 보셔야 돼요. 얘가 깨질 때 보셔야 돼요. 지금 가격이 더 강해졌죠. 그죠? 이럴 때 숏각 보시면 안 돼요. 아, 피디침 쪼르르 떨어질 것 같은데 그거는 추측일 뿐이거든요. 정도. 또 아주 강하게 여기서 뭐 중립 많이 했는데 여기서 반등 포인트라고 쭉쭉쭉 그렸다. 이렇게 예전에 나스닥 그려드린 적 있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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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빠질 거라고. 그죠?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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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 요때 숏각을 보셔도 좋습니다. 숏 보던 사람 다 뒤졌겠네. 한국 증시는 상대적으로 아직까지 좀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한국 증시는 여기 오면은 이제 뭐 여러분들 주식도 관심 줬던 정도 좀 주워 담으셔도 괜찮습니다. 이 자리 여기가 오게 된다면 한 2900포인트 살짝 밑으로 빠지게 되면 여기서 잡아보셔도 괜찮겠습니다. 도전해보세요. 먹을 자리는 도전해봐야 돼요. 근데 아니면 이제 역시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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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져야 돼요. 둘 중에 하나가 돼요. 오케이? 네. 요 정도 여기 돌파하는 그림을 딱 등장 요 정도 요쯤에서 한번 타점 노려볼 수 있겠죠. 요거는 확인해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정도 댓글하면 되겠고, <clears throat> 비트코인 달러는 뭐 디테일하게 볼 건 없는 것 같고요. 지금은 이제 또 역시나 또 수렴 형태 혹은 뭐 이 정도 저점 플랫형 이 정도 등장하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이 정도 등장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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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느낌, 이 정도를 좀 메인으로 생각해 보시고 계시고, 여기는 역시나 오면 잡으세요. 여기는 오면 쫄지 마시고 잡아보세요. 아시겠죠? 역시나 두 가지 관점 역시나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때도 그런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그렇죠? 요 포인트를 말씀드리면서 요 포인트에서 잡으시고 일단 정차해야 되고 올라가면 요 정도에서 단타를 칠 수 있다. 요즘 더 큰 규모의 형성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역시나 요 관점에서 56,000불 밑으로, 하나는 김프가 좀 워차가 좀 있어서 좀 애매하긴 56,000불 밑으로 빠져주면 한번 덤벼보시고 타점적으로, 아니면 이제 이런 좀 부드러운 모습 등장했었을 때 이 정도 양봉 나와서 여기서 노려보시면 정도 되겠습니다. 그냥 쭉쭉쭉쭉 이렇게 가는 그림은 그렇게 예뻐 보이지는 않거든요. 그렇게 예뻐 보이지는 않아서 요거 정도는 한번 살짝 깨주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되는 모습인데, <clears throat> 네, 하여튼 그 정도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요 규모, 이제는 아까 요 규모에서 해서 요 규모의 눌림목을 잡았다면 이제는 이 규모의 눌림목을 잡고, 그다음에 이 조정파의 규모에서 조정파를 잡는 부분 겹치는 포인트가 요 정도 포인트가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요 정도 포인트에 온다면 잡아보시고, 아니면 여기서 수렴을 잡고 돌파한다면 이제는 7만 불 넘어가는 흐름까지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 왔으면 좋겠거든요. 오늘 뭐 저는 좀 보수적인 첩장이야. 그러니까 보수적인 시나리오를 메인으로 좀 잡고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그 정도 말씀 드릴게요. 온톨로지. 지금 BTC 차트의 모습들이 전반적으로 다 괜찮다는 말씀을 드리죠. 그죠? 이제 브레이크를 걸고 있어요. 확실히 지금 뭐 상당수 alt들이 브레이크를 강력하게 걸고 있어. 이거 이제 이런 모습들이 좋다는 게 아니라 이런 모습들이 기회비용이 높아요. 그러니까 그냥 적당히 묻어두면 나중에 좋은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은 이제 물론 이제 정상 정말 멋있는 트레이더 하시는 분들은 이 추세를 깨고 돌파하면 이제 진행을 합니다. 그렇죠? 온톨로지는 또 눈여겨보실 흐름으로 변해가고 있다. 역시나 이때 제가 장기적으로 어떤 그림을 그려진다면 온톨로지 많이 갈 수 있을 거다 했을 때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변했다 정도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좋죠. 이오스는 아직 조금 약하지만 그래도 이오스도 이제 뭐 좀 뭔가 열심히 힘을 내려고 노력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완전 바닥을 파고 있죠. 그렇죠? 이게 이제 시간이 늘어지면 늘어질수록 어떻게 된다고요? 방향성이 나왔을 때 이런 상승이 등장할 수 있는 거야. 방향성이 나왔을 때 여기보다 여기 수익이 더 많죠. 그래서 방향성이 나와준다면 아주 매력적으로 변하는 건데 아직까지 방향성이 안 나와주고 있죠. 그렇죠? 아직 안 나와주고 아직까지는 이 정도까지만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언제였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런 그림을 그려준다면 얘는 맛있는 그림이 생길 수 있겠죠. 제가 23년을 노리고 있거든. 퀀텀은 방향성을 조금씩 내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부분이고. 자, 에이다가 이제 좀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BTC 차트에서, 그렇죠? 또 저점에 대한 반등. 그래서 에이다가 제가 여기선 관심 없다, 이제는 빠지면 잡아와라 이런 말씀드리는데 당장 빠지려고 하지 않고 <coughs> 반등을 살짝 살짝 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 정도네요. 역시나 반등을 살짝 주더라도 밑을 한번 보면 좀 괜찮은 타이밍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아마 바로 이렇게 가는 흐름보다는 가더라도 이 정도까지만 바라보시는 게 좋겠고요.
이렇게 되는 게 좋겠고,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눈여겨볼 종목들은 많습니다. 에이다 같은 저런 모습보다는 아직 바닥을 잘 다지고 출발하고 튀려고 하는, 이제 시동을 걸려고 하는 종목들이 아직도 많이 보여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종목들 좀 느긋하게, 풀 베팅까지는 아니고 시드 정도가 있다면 반 정도까지는 계획을 잡으시고 꾸준히 한번 그 비트코인 올림마다 조금씩 조금씩 사보시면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여기 어디 갔나? 방이고 뭘 할 거냐면, 아까 전에 헤드앤숄더에 대한 이야기를 질문을 좀 주셨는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조금 드릴게요. 자, 이분이셨죠? 공부 열심히 하시는 건 되게 좋은 거예요. 그쵸? 너무 좋은 건데 이런 건 헤드앤숄더가 아닙니다. 운전 중에는 운전 집중하시고요. 요거는 헤드앤숄더, 역헤드앤숄더, 이거는 사실 강좌급인데 말씀을 좀 드릴게요. 워낙 좋아하시고 또 질문하셨으니까 저는 또 기분 좋게 본질이 선생님이라서 헤드앤숄더, 역헤드앤숄더라는 말은 헤드앤숄더, 헤드, 머리, 어깨 이렇게 되고요. 역 헤드앤숄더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근데 웃기는 건 저렇게 그림을 그려놓으면 얘가 그냥 주구장창 이렇게 돼요. 이거 어떡할 건데 이거 여기 헤드고 여기 역 헤드인가요? 그쵸? 그럼 여기는 헤드앤숄더, 여기는 역 헤드앤숄더, 헤드앤숄더 지나간 거가 누가 말 못해요? 안 그런가? <laughs> 그래서 헤드앤숄더에서 우리가 이제 즐겨 보셔야 될 것은 역시나 일때 계속 말씀드리지만 규모의 차이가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여기는 헤드앤숄더를 볼 수 있겠죠. 그렇죠. 헤드앤숄더는 사실 엘리어트 파동의 5파, 우리가 엘리어트 파동을 공부를 하시다 보면 임펄스 파동이라고 있고 조정파가 있거든요. 1, 2, 3, 4, 5, A, B, C가 있는데 이거 A파 안에 그리고 혹은 이 1파 안에 뭐가 되냐면 여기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구성이 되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로 구성된 이 임펄스 파동과 임펄스 파동이 만나는 구간이에요. 원래 엘리어트 파동이 어떻게 되냐면 이게 1, 2, 3, 4, 5, A, B, C 3파로 구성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3파 중에서 지그재그의 조정은 한해서 5파로 형성되는 경우가 있어요. 이거 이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임펄스는 5파로 구성되는 조정파는 원래 3파인데 3파 안에서 A, B, C, 플랫, 삼각수렴 다 3파로, 소파동도 3파로 구성되는데 지그재그 고정만 첫 번째 조정이 5개의 파동으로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5개와 5개의 만나는 구간을 사실 헤드앤숄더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여기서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할 수 있느냐라는 부분은 <clears throat> 사실 요 그림 자체가 이거 자체가 저는 헤드앤숄더라고 좀, 그러니까 끼워 맞추기밖에 안 된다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여기 안에는 헤드앤숄더가 될 수 있겠죠. 이건 헤드앤숄더가 아니에요. 단언컨대. 그러니까 impulse impulse가 만나야 되는 부분인 거고, 그래서 impulse 헤드앤숄더가 나타났을 때 여러 가지 현상 중에 하나가 있어요. 이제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이제 차추 과거에 가격 각도의 추세가 상당히 약해져 간다. 상승 추세가 약해졌다라는 게 일단 잡히셔야 돼요. 이유는 헤드앤숄더는 5파 5파 만나는 점이기 때문에 엘리어트 파동 5파, 그러니까 1파, 2파, 3파 안에 있는 다시 1, 3, 4, 5 중에서 5의 5파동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럼 이 안에서 보통은 이제 ending diagonal이 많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Ending diagonal이라고. 그래서 추세가 이렇게 꺾이는 이런 그림이 그려지고, stochastic가 하락 divergence를 띄고요. 거래량이 다소 줄어드는 현상을 띠게 됩니다. 이렇게. 요게 세 박자 완벽하게 조사해야 이걸 헤드앤숄더에 대한 아주 좋은 예시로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아니면 차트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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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뭐냐 이게 뭐 헤드앤숄더, 헤드앤숄더 이렇게 할 거냐? 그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 보조지표를 해서 그리면서 이제 끄트머리에서 작은 파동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등장을 해야 돼요. 다섯 개가. 그게 완벽한 헤드앤숄더가 되는데, 어쨌든 대략적으로 그렇게 여러분 생각하셨을 때 이 부분도 완전히 틀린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래서 지금 질문 자체가 이제 자구님께서 이렇게 나오면 헤드앤숄더인지 아닌지 궁금해서 올립니다 라는 게 하는 게 뭐라고 해야 될까요? 다리가 4개가 달렸으면은 강아지인가요? 라는 질문과 비슷한 것 같아요. 강아지는 다리가 4개가 맞는데요. 강아지 4가 달렸다고 해서 다 강아지는 아니잖아요. 그죠? <laughs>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헤드앤숄더일 수 있겠지만 어쨌든 헤드앤숄더는 5파 5파는 만나는 자리니까 어쨌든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서 고점을 높이지 못했다라는 게 거기에 결론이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우 이론이 격정이 들어가면서 여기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반등해서 꺾이는 모습을 봤을 때 여기에서 우리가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결론이 떨어지는 거야. 이게 떨어질 겁니다. 이게 아니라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알 수 없잖아. 그렇잖아요. 당연하죠. 우리가 헤드앤숄더의 관점에서 앞쪽에서 거래가 좀 줄어들고 divergence, 하락 divergence 보이고 추세에 대한 이탈도 뭐 이동평균에서 이렇게 누웠네. 여기서 내가 불안하다 이거잖아요. 여기서 살짝 꺾였거든. 그럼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할까? 요게 제일 중요한 거야. 이렇게 나오면 헤드앤숄더인 가요가 아니라 미래에 대해서는 다 잡정할 수는 없거든요. 오늘 날씨에 구름이 끼면 내일 비가 오나요? 라는 질문이랑 똑같은 질문이라고요. 그럼 비가 올 것에 대비해서 우리는 계획을 세워야죠. 아, 우산을 챙긴다거나 우비를 챙긴다거나, 그렇죠? 아니면 데이트 계획이 있다면 실내 데이트 계획을 짠다거나 비가 올 가능성에 대해서 우리가 양방향에 대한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헤드앤숄더일 수 있겠죠. 그것에 대한 신뢰성을 높이는 건 앞전에 보조지표적인 요소를 좀 말씀을 드렸고, 그 상태에서 뭐라고 할까? 잠시 잠깐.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떨어진 파동이 이제 임펄스, 여기 앞파동을 분석을 했을 때 일어나서 한 5개 임펄스 파동이 눈에 띈다면 얘는 헤드앤숄더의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 굉장히. 그렇죠? 그게 애매하다 싶으면은 뭐 여기 손절 주고 버텨보셔도 괜찮겠고, 그건 여러분들 case by case겠지만 뭐 여러 가지 상위 차트나 이런 것도 분석 다양하게 해보셔서 확률을 또 점쳐봐야 되겠지만, 어쨌든 이 정도 그림에서 일단 고점을 높이지 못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이제는 항상 상승 추세가 한풀 꺾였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 물량을 줄여주시는 게 바람직하겠죠. 남은 물량은 이 저점 이탈했을 때, 그죠? 이탈하는 확인을 하고 뭐 여기서 털어준다거나 아니면 이탈했을 때 새로운 전략을 채우시면 될 것이고, 그럼 적어도 여기서 매수를 노릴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매수는 요 규모 안에서 조금이라도 유리한 시점에서 이렇게 나올 때 매수를 노리시는 거예요. 사실 산수예요, 산수 계산. 이득과 손해를 계속 계산하는 거예요. 기회비용을. 트레이딩은 기회비용의 계산의 연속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누가 얼마를 벌었대, 누가 얼마를 많이 벌었대 라고 생각, 소식을 듣고 움직이기 때문에 애초에 기회비용이 높지 않은 게임을 하고 있어요. 더 대부분이. 이번에도 뭐 생짜님인가 또 손절하니까 올라간다고 하는데 대단하죠. 버티지 못해서 손절하면 올라간다. 그럼 애초에 사는 것 자체 있고 올라갈 때 여기서 이런 데서 사버린단 말이야. 그렇잖아요. 그래서 모든 사실 여러 가지 시나리오에 대해서 여러분들 계획을 세워두세요. 어쨌든 헤드앤숄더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드려봤습니다. 이 이야기는 공부방 강좌 있는 분들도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서 링크를 좀 올리겠고요. 차트는 천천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금 당장 또 급하게 또 볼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이미 한 턴이 지나갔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최근에 제가 계속 짚어드린 것들이 여기랑 여기랑 그리고 어디였죠? 여기였나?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한번 잡아보시고 여기 한번 잡아보시고 하면 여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거든. 저희 구독자님들은 잘 안 그러시는데 여기서 잡으시고 계획을 짜셔야 돼요. 그 비중 설정을 여러분들 직접 하셔야 되고, 갔다가 왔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기다릴 수도 있고 아니면 다시 이 모습을 기다려야 돼요. 사실 기다리는 게 대부분이에요. 우리가 트레이딩 하실 때. 우리가 포지션이 상승과 하락 두 개가 있다고 하지만 무포지션, 관망이 굉장히 가장 중요한 포지션이거든요. 그렇게 생기긴 하시고, 사실 상대적 박탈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는데 벌면 됐잖아요. 그냥 벌면 된 거예요. 벌면. 내가 버는 방법을 터득하면 된 거예요. 옆집 오리는 황금알 하루에 10개씩 낳고 우리 집 오리는 황금알 1개씩 낳는다고 싫어할 필요가 없잖아요. 대부분 오리들은 황금알을 못 낳아요. 그쵸? 항상 건강하시고 조금이나마 꾸준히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